4대강 사업 반대 온국민 리버댄스, 너랑 나랑 모두 함께
6월 2일 투표해서
4대강 삽질 막아내고
생명의 강 살려내요.
함께 쳐주세요.
칠을 하려거든 강 말고 밭에서 하시구요. 뱃놀이 하려거든 강 말고 바다에서 하시지요. 새들이 오지 않는 4대강 싫어. 물고기 살지 않는 4대강 싫어. 친구들과 물장구 치는 강이 더 좋아. 푸른 강물 금모래밭 강이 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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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질을 하려거든 강 말고 밭에서 하시구요. 뱃놀이 하려거든 강 말고 바다에서 하시지요. 강물을 흐르게 하는 4대강 싫어.
뭐야, 뭐야.
4대강 사업을 막는 투표를 해요. 투표합시다. 투표해요. 투표합시다. 안돼 안돼 4대강 안돼. 정말로 안돼. 투표를 해요. 투표를 해요. 투표를 해요.
투표를 해요.
딱 여기까지.